저희 가족은 강아지를 처음 키우게 되었습니다. 강아지의 이름은 흰둥이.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아주 아주 건강하며 혼자서 양치도 는 뻥이고 여튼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운 강아지입니다. 어느 날 엄마는 강아지랑 놀다 깜짝 놀랐어요. 몸에 오돌토돌 이상한 게 여러 개 나 있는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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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흉측해라.
엄마랑 저는 울면서 강아지를 데리고 병원에 갔어요. 선생님, 우리 흰둥이 좀 살려주세요. <laughs> 몸에 이상한 게 많이 났어요. 그리고 흰둥이를 보시더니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젖꼭지입니다.
아, 쪽팔려. 엄마와 저는 너무 쪽팔려서 화장하고 빨리 집에 왔습니다.
끝.
야, 구독하면 애인 생긴대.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언젠가 애인 생길 거야. 구독, 좋아요.